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휴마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휴마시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위쪽 고점에서 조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든, 힘든 모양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고점 한번 만들어주고 밑으로 쭉 빠지더니 그 저가권까지 오면서 오늘도, 오늘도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면서 지금 바닥을 좀 위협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요 라인대를 손절로 잡고 지금 고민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우선 먼저 하나만 확실하게 말씀드린다면, 자, 요 구간대에서는 절대로 손절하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휴마시스는요, 손절해야 될 그런 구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야 될 그런 구간이에요. 손절은 언제 해야 된다? 내가 만약 요쯤 몰렸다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 무조건 나올 거예요. 무조건 나올 때 그때, 그때 본절 정도로 정리하든가, 아니면 그때 정리를 못했다고 하면 살짝 내려갈 때 그때 정리하는 게 손절이지, 지금 이렇게 밑바닥에서 추가적으로 세력이 사고 있는 곳에서 팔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되니까 이런 고점들 세력이 팡 깨트리고 그런 물량들 전부 다 받아가지고 딱 올라가니까, 야, 내가 팔았더니 귀신같이 올라가네, 그런 말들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휴마시스의 바닥 위치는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절대 손절하지 마시라 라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우선 차트 분석 한번 자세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 다, 최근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점을 지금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 터트려주고 나서 고점 만들어주고 그러한 구간 한 번도 제대로 깨지 못한 채 밑으로 쭉 갖고 있죠. 그리고 지금 백이십 선 육 개월 이동평균선도 제대로 뚫지 못하고 있어요. 계속 툭툭툭툭 건들면서 매물대만 가볍게 해주고 있는데, 자, 그런데 이 매물대를 가볍게 해줄 때마다 거래대금이 빵빵 터진다는 게 정말 중요한 신호라는 거죠. 그만큼 돈을 쓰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이천오백 원에 만족할 휴마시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죠? 다시 한번 삼천 원, 오천 원대 영광을 되찾으러 준비 중이라는 건데요. 지금 요 라인대, 요 바닥권 라인대는 지금 특히나 지금 세력이 너무나 좋아하는 구간으로서 모았다 하면 올라가요. 그죠? 모았다 하면 올라가고, 모았다 하면 올라가고, 지금 다시 한번 그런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보이실 텐데, 자, 이렇게 바닥권 잡아주고 특히나 주봉상 모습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자, 시가에서 살짝 올라가지고 밑으로 깨지는 음봉 모양이 정말 안 좋습니다. 지금 캔들상 정말 안 좋은 캔들이 떴고, 이번 주 같은 경우 결국은 이렇게 음봉을 마감을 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어때요? 요 바닥권을 결국 지켜주지 않았습니까? 그죠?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다음 주 여기서 시가 살짝 깬 다음에 올려주면서 여기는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주면서 특히나 이 음봉을 잡아먹어준다면 또 어마어마한 시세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이제 십일월 달, 십일월 달에 지금 요 이천 원대 라인을 굉장히 굳건하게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이천 원대 라인 어떤 구간이라고 했죠? 휴마시스가 처음 올라오고 N자형 만들기 바로 그 첫 지점, 첫 저점 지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구간이고, 그 이후부터 폭발적인 시세 난 다음부터 권리량 무중 때렸어도 요 라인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물론 하방에 열려 있습니다. 하방에 열려는 있지만 요 라인대는 다시 못 올 구간이 아니다. 요러한 구간들은 나중에 혹시 몰라요. 다시 못 올 구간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 요러한 구간들이 굉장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물려도 다시 올 수 있다. 자, 그런 라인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일봉상 모습 보시면 기본적으로 추세는 안 좋습니다. 하지만 매집봉 계속 떠트리면서 바닥권 잡아주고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은 신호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매물대는 꽤 있죠. 이렇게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형성돼 있고 이동평균선도 그렇고 매물대도 그렇고 아직 넘어야 될 산들은 많습니다. 뉴스 제대로 붙여줘야 돼요. 뉴스 제대로 붙여주고 만약 그게 아니라면 시간 조정, 시간 조정이 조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언제까지 어떻게 해야 돼? 지금 현재는 어떤데? 라고 하시는 분들께 자, 수급 분석과 함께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 보시면요. 이렇게 개인 쪽에서 지금 긁어 모으고 있죠. 그리고 외인 쪽에서 싹 다 팔고 기관 금투 쪽에서 전부 다 팔고 있습니다. 물론 기관 금투 쪽에서 좀 매도 나오는 건 좀 아쉽지만, 자, 이러한 물량들 외인도 다 던지고 개인들이 전부 싹 다 사 모으고 있다. 너무나 좋은 징조죠. 자, 사실 이런 바닥권에서 밑으로 더 떨어지면요, 개인들이 팔지 이렇게 사지 않아요. 즉, 이 개인이 어떤 개인이다? 일반 개인이 아니다라는 거죠. 세력들이 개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지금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이런 부분들 절대 속지 마시고, 자, 지금 보시면 물량들 보세요. 똑같잖아요. 지금 외인과 개인을 이용해가지고 수급 왔다니 갔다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 만들어주고 있는 거니까 당분간은 쭉 지켜보시자 이 말이고요. 그럼 나는 언제 손절해야 돼? 언제 익절해야 돼? 목표가는 어디야? 자, 제가 이 구간은 세력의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세력의 좀 더 확실한 평단가들 제가 싹 다 분석해가지고 적어놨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 비중 얼마나 실어야 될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자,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